안녕하십니까. BMW 서초전시장 강준영 과장입니다. 벌써 네 번째 영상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6GT를 좀 준비했습니다. 지금 BMW 세단 중에서 가장 높은 할인을 하고 있고 다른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가장 핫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가격대, 옵션, 그 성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6GT라는 차량은 GT가 무엇인가 말씀을 드리면 그란투리스모라는 이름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4명이 타고 옛날에 귀족들이 장거리 여행을 가는 성능 높은 차량을 이제 그란투리스모라고 합니다. 브랜드마다 GT라는 모델들이 있는데 그 모델들의 특징은 성능은 당연히 좋고 공간도 크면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요거만 짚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6GT 라인업은 4기통의 620d 그리고 6기통의 630 그렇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xDrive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요 차이도 있는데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620d가 이제 8천 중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630 지금 보시는 모델은 1억 50만 원 모델인데 프로모션이 아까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프로모션을 적용하면은 620d 8천만 원대 모델 같은 경우에는 7천만 원 조금 더 아래까지 가격을 이제 맞춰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보시는 630i 같은 경우에는 7천 후반 거의 8천만 원 정도 예상하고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가격적인 혜택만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BMW에서 무이자 상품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중에 이제 7천만 원대, 8천만 원대 보신다 그러면은 요 6GT는 꼭 한번 구매 대상에 올려놓으시면 좋겠습니다. 6GT 같은 경우에는 곧 있으면 이제 단종될 모델인데 왜 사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5 시리즈도 풀 체인지가 되고 실내 모습도 완전 최신식의 모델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를 보여드리겠지만 실내에 이제 물리 버튼이 아직 남아 있고 연령대가 이제 조금 있으신 우리 부모님 세대라든지 아니면 가족이 공간을 넉넉하게 가져갈 SUV가 아닌 이제 세단을 찾으시면은 적합한 모델이라 볼 수 있겠고요. 6GT 구매하신 제 고객님들 보시면은 3 시리즈, 5 시리즈 이 정도 타시다가 1억이 넘는 모델까지는 좀 부담스러우시면서 이 윗단계로 한번 차를 보신다 그러면은 6GT 가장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6GT 옆모습을 보시면은 지금 가장 특징적인 게 세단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쿠페 라인, 이 C필러 부분이 쭉 떨어져서 fastback이라고 하는데 일체형 트렁크입니다. 공간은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고요. Frameless door라 그래서 스포츠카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지난 7 시리즈 short body 플랫폼에서 나온 모델입니다. 공간은 이 7 시리즈 short body 때의 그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승객이 다 타고 뒷좌석에도 여유 있는 공간과 승차감 이런 것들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전동 선블라인드도 620D도 다 들어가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일체형이라서 뒷좌석에서도 공간감이 굉장히 좋은 게 또 특징이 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BMW 차량 중에 X7, X5 다음으로 이제 트렁크 공간이 가장 좋다 보시면 되겠고요. 패밀리카, 아빠들의 차 이렇게 불리우는 차량이라서 선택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6GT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세단 중에서는 가장 지금 혜택도 좋고 그리고 무이자 프로모션 지원해드리고 즉시 출고가 가능한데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다음 달, 다다음 달에는 들어올 물량 자체가 굉장히 소량으로밖에 없고 6GT라는 모델이 단순히 지금 할인이 많은 게 다가 아니라 혜택까지 좋기 때문에 꼭 이 차량은 전시장 방문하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차량을 직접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체할 수 있는 차가 없지 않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니까 6GT 꼭 한번 만나보시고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출고해드리는 고객님도 6GT를 타셨는데 3년을 타시고 620d 모델 8천 중반에 구매하셨다가 이번에 5천만 원 정도의 중고 매물 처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혜택을 계산해 보시더니 이거는 바꿔야 된다 이래가지고 똑같은 차량으로 바꾸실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고요. 할 수 있는 혜택은 싹싹 긁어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BMW 서초전시장의 강준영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